전자론 직독 직해 중급 스토리 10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55페이지로 55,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제일 위에 제목을 보시니까 Creating the right to reading involvement 라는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즉 제목을 보시게 되면 올바른 브리딩 환경을 만드는 것 여러분의 브리딩 인벌멘트는 하나둘셋 <목소리도> 자기가 Probably read both at home and I'm outside your home. 네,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게 되면, 우선은 if절에서 끊어주도록 할게요. If you are like most students, 네가 대부분의 학생들과 같다면, you probably you probably read, 넌 아마도 읽을 것이다. 어디에서?라고 했을 경우에 both A and B라는 표현이 보이시죠. both와 항상 같이 쓰이는 접속사 and를 연결을 시키면, at home, 즉, 집에서, 그리고 outside your home, 즉, 집 밖에서, 둘다 너는 아마도 책을 읽을 것이다. 라는 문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both a and b는 a와 b 둘다 라는 의미죠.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Your reading environment can have a great effect on your understanding, so give some thought to how you can create or choose the right reading environment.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문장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선, so라는 접속사에서 문장을 끊어주시면 될것 같아요. 첫 문장을 먼저 보시게 되면, Your reading environment, 너희 읽기 환경은, 독서의 환경은, can have a great effect. 아주 큰 effect를 줄 것이다. 즉, 아주 큰 효과를 준다. effect 다음에 on이라는 접촉사, 접속사, 보이시, 아, 전치사 보이시죠? 항상 effect는 전치사 on과 함께 사용된다는 것. 그럼으로써 무엇 무엇에 대한 영향, 효과라고 해석이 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독서 환경은 큰 효과를 가져다 준다. 어디에서? On your understanding. 너희 이해력에 있어서 큰 효과를 가져다 줄수 있다. So, 그래서, give some thought. 한번 생각을 해보자. To how you can create or choose the right reading environment. How. 어떻게 니가, you can create. 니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좋은, 리딩 환경을 독서 환경을 올바른 독서 환경을 만들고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라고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The right, the right environment allows you to stay alert and to keep all of your attention on the text, especially when it is both interesting and difficult. 네. 우선은 문장이 역시 긴데요. 여기에서도 역시 n d 라는 접속사에서 끊어 보시고요. 그리고 especially 앞에서 끊어 보시면 될것 같아요. 왜냐면 하 when 절이니까요. 그렇다면 when 절 앞까지 주절 부분을 먼저 보시게 되면 the writing environment 즉 독서의 환경은 allows you 너에게 허락한다. to stay alert. 너를 방심하지 않도록 해주고, 집중을 하게 해준다는 의미거든요. To keep all of your attention on the text. 니가 텍스트에만 your attention, 집중을 할수 있도록 유지시켜 준다. 라는 거죠. Especially 특히 when it is both interesting, 그것이 흥미로울 때, and difficult, 어려울 때, 둘다 그러한 집중력을 키우게 해준다. 라는 것이죠. 이때, 왼절을 보시게 되면, 역시 both A and B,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A와 B 둘다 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When you are at home, you can usually create effective conditions for reading. 네, when you are at home, 니가 집에 있을 때, 주저를 보며 네가 집에 있을 때, you can usually 너는 대체로 create 만들 수 있다. 무엇을 effective conditions for reading? 효과적인 환경을 무엇에 대한 for reading? 독서에 대한 효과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다. 집에 있을 때 여러 가지 자기가 원하는 장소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 장소에 대한 효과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You might want to choose a particular place where you always read. 너는 아마도 want to choose. 선택하기를 원할 것이다. particular place. 특정한 장소를 선택하길 원한다. where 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있죠. 앞에 나오는 a particular place 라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here 뒤를 보시게 되면 you always read 니가 항상 독서를 하는 그러한 특정한 장소를 선택하기를 원할 것이다라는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을 보시게 되면 make sure the place you choose is well lighted and sit in a chair that requires you to sit straight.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make sure that t h a 대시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make sure that 명확하게 하여라 the place you choose 네가 선택하는 장소 여기에서 역시 대시 생략되었고요. 네가 선택하는 장소라고 해서 the place가 선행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make sure 다음의 대절에서의 실제 주어는 the place you choose고요. 동사가 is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확인을 해 보시면요. Make sure that the place you choose, 네가 선택하는 그 장소는 is well lighted, 불이 불빛이 잘 들어야 되고요. And sit in a chair, 의자에 앉아라. 그런데 어떤 의자냐? That requires you to sit straight. Sit straight는 똑바로 앉는 것을 말하겠죠? 똑바로 앉을 수 있도록 너에게 requires, 요구를 하는 그러한 의자에 앉아라. 즉, 다시 말해서, 곧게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독서를 할수 있는 그러한 의자를 선택해서, 불빛이 그리고 잘들수 있는 그러한 곳에서 선택을 해서 너는 독서를 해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eading in a chair that's too soft and comfortable is likely to make you sleepy 담장을 보시게 되면 reading in a chair 의자에 앉아서 독서를 하는 것 그런데 어떠한 의자냐 that is too soft and comfortable 너무 부드럽고 편안한 그런 의자에 앉아서 독서를 하는 것은 is likely to make you sleepy 너를 아마도 잠이 오게끔 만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문장에서 보시게 되면, 실제의 주어는요, 조금 길죠? 여기 is 앞까지가 모두 실제의 주어가 됩니다. 즉, reading in a chair that is too soft and comfortable 까지가 주어가 되고요. 동사는 is 가 되겠죠. 즉, 다시 말을 하고자 하면, 너무 부드럽고 편안한 그러한 의자에 앉아서 reading, 독서를 하는 것은 너를 많이 잠들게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third paragraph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you sit down for a reading period, try to reduce all possible interruptions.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우선은 before 절을 끊어서 보도록 할게요. You sit down. 네가 앉기 전에 for a reading period. 네가 이제 독서를 하려고 앉아 있는 그 시간 전에 try to reduce all possible interruptions. interruption은 방해물이죠. Possible 모든 가능한 방해물들을 reduce 줄이려고 노력을 하여라라고 했네요. 즉 방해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독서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방해물들을 없애라라는 것이에요. 그 방해물들이 어떠한 것이냐. Turn off your phone, the television, and the radio. 전화나 TV나 라디오를 우선은 끄거라. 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것들은 방해 요소가 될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tell your family members that you'll be busy for a while. 그리고 너희 가족들에게 말을 해라. That you'll be busy for a while. 잠시 동안 네가 아마 바쁠 것이다 라고 꼭 반드시 언급을 해라. 왜냐면 하 가족들이 갑자기 interrupt를 할 수가 있죠. 즉, 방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요지를 없애라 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시게 되면, the more, 그 다음에 the harder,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네요. 뭐뭐 뭐 하면 할수록 더뭐뭐 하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The more interruptions you must deal with while you read, the harder it will be to keep your attention on the task at hand. 즉, the more interruptions you must deal with, 네가, 다루어라, 네가 다루어야만 할 그러한 방해물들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While you read, 니가 독서를 하는 동안에 니가 다루어야만 할 방해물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될까요? It will be to keep your attention on the task at hand. At hand는 바로 가까이에서 그 task에 니가, 즉, 그 책에 네가 최대한 집중을 할수 있도록 유지시키는 것이 더 harder, 더 어려워질 것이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방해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네가 책에 집중을 하는 것은 더 힘들어질 것이다라는 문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파악을 잘 하셨나요? First paragraph의 집중 First paragraph은 무엇에 관련된 것이냐면 그 리딩을 하는 데 있어서 집이나 혹은 집 밖에서 둘다 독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독서를 하는 환경, 특히 your reading environment는 너의 집중력에 이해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white environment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 이것은 너가 방에 방심하지 않고서 텍스트에 집중을 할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캠퍼라그랩을 보시게 되면 캠퍼라그랩에서는 특히 집에서 네가 독서를 하게 되면 이거 반드시 효율적인 effective conditions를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효과적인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은 어떠한 것이냐라고 했을 경우에 The place you choose is well lighted. 불빛이 잘 드는 것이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가 곧게 앉을 수 있는 의자면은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third paragraph, 마지막 페 a 그 a g r 을 보시게 되면 네가 앉아서 공부하기, 독서를 하기 전에 방해물들을 모두 제거해라 라는 거죠 방해물에 관련된 것인데 그 방해물들은 어떠한 것이냐 전화냐, 전화나 TV나 라디오 같은 것을 모두 꺼야 되고요. 가족들이 방해를 할 수가 있겠죠. 즉 방, 음, 방해를 하지 않도록 가족들에게도 방해를 하지 말라고 미리 언급을 해 놓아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잘 파악을 하셨나요? 그렇다면 네, 내용에서 언급되었던 주요 문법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페이지 58, 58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58페이지 아랫 부분에 보시면 넘버 1 Both A and B가 보이시죠. 제가 이미 내용에서 언급을 여러 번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인 내용은 아실 거예요. 우선은 Both A and B라는 표현은요, A와 B 둘다라는 의미로서 여기서의 에키 포인트는 항상 A와 B 둘다니까 복수의 취급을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복수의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도 혹시나 동사가 오더라도 복수 동사 형태를 취해야 한다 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either a or b 혹은 neither a nor b 많이 보셨을 거예요 또, 또는 b as well as a 같은 경우도 a 또는 b 혹은 A도 B도 둘다 아니, 혹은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키포인트는 B 보이시죠? B의 중점을 두어서 B가 실제 주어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고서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You probably read both at home and outside your home. 너희 집에서 그리고 집 밖에서 둘다 너는 아마도 책을 읽을 것이다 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either a or b를 보시게 되면 either a or b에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b 의 실제 주어로서 판단을 하셔서 동사를 결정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므로 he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has to라고 되어 있죠. have to가 아니라, has to가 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다시 보시게 되면, either you or he have to가 아니라 has to cook for grandfather. 할아버지를 위해서 너 또는 그가 요리를 해야만 한다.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2번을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 스토리 부분에서 기억나시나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입니다. 이것은, 무엇, 무엇을 하면 할수록 더 무엇, 무엇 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the more interruptions you must deal with while you read, 니가 책을 읽을 때 니가 다루어야만 한할 그러한 장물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the harder it will be to keep your attention on the task at hand. 니가 좀더그 태스크에 집중을 요할수 있는 집중을 할수 있는 것이 점점 더더 더 harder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나요? 그렇다면 내용에서 스토리에서 나왔던 주요 단어를 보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책은 58페이지 위에 부분을 보시면 되겠네요 create involvement particular effect and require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number one, greater or more i n t e n s e than usual. usual 일반적인 것보다는 오히려 더그 이상의 것들이라고 되어 있네요. 일반적인 것의 평범한 것 이상은 무엇일까요? particular 특별한 것이 되겠죠. 정답은 p a r t i c u l a r l y 되겠습니다. Number 2, to need something 무엇인가가 필요한 것, 필요하다 즉 요구하는 것이죠. require로 보시면 되겠고요. Number 3, the change is at the first thing c a u s e s in the second thing. 첫 번째 것이 야기시킵니다. 두 번째 것에, 첫 번째 것이 두 번째 것에 야기 시키는 변화네요. 그렇다면, 첫 번째 것이 두 번째 것에 연결이 되어서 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말하겠죠. 즉, effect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four. To cause it to happen or exist. 음, 어떤 것에게 있어서 일어나도록 혹은 존재하도록 원인을 주는 것이라고 했네요. 즉, 어떤 것이 발생하도록 야기시키는 것 그러면 발생하는 것이니까 happen, 일어나는 것이니까 create, 창출되다, 만들어지다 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죠 네, number 5 All the circumstances, people, things, and an events around people 사람들 주위에 있는 모든 환경, 사람들, 물건들, 그리고 이벤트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나 사람들 그외 이벤트나 물건들이기 때문에 involvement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단어 점검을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story를 음, 전체적으로 볼수 보면서 점검할 수 있는 read and t h i n g 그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page 59, 59페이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number 1 What would be the best title for the passage? 패시지에서 최고의 타이틀은 무엇인가요? 즉 제목이 무엇이었죠? 그렇죠. 제일 위에도 나와 있듯이 creating the right reading environment. 올바른 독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실제 여기에서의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1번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확하게 언급되어져 있네요. creating an effective reading environment. 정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Number 2. Which type of the following interruptions is mentioned in the passage? 다음 보기 중에서 어떤 방해물들이 story에서 음, 언급이 되었었나요? 라고 보실 때, 방해물들 기억나시죠? 맨 마지막 third paragraph에서, third paragraph에서 언급되었던 것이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폰, 전화, 텔레비전, TV, 라디오, 그리고 가족들이었습니다. 이것과 같이 연결해서 보시게 되면 그대로 언급되어 있는 부분은 무엇이죠? Phones, 전화라고 되어 있네요. Dictionaries, 사전, paper, 노트북 전혀 언급된 적이 없었습니다. 정답은 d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Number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author believes that the right reading environment 다음에 밑줄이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작가는 믿기를 올바른 reading 환경은 독서 환경은 어떠하다. Helps the readers a l e t d e r in their reading t a s k 독자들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그들이 책에 조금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Helps the readers a lot in their reading t a s k 그들이 책에 많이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Can only be created at o n e a home 집에서만 리딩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 Can only be created outside o n e a home 집 밖에서만 만들어질 수 있다 집에서나 집 밖에서 둘다 가능하다고 했죠 환경은 그렇기 때문에 CD는 답이 될 수가 없고요 Right Reading Environment는 독자들을 어떻게 해준다고 했죠 음, 테스크에 집중을 많이 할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helps readers a lot in their reading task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b번이겠네요. number 4. which is not true from the passage. 패시지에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a. your phone, the tv and the radio have to be off. 네, 반드시 전화나 tv나 radio는 꺼야만 한다고 했었죠. 언급이 되었던 부분이고요. sit down in a soft and comfortable chair. 부드럽고 편안한 의자에서 앉아서 독서를 해라 라고 되어 있었나요? 아니죠. 이것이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용해서 다시 보시게 되면요. 이 부분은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는데요. Reading in a chair that is too soft and comfortable, 한의자에서 책을 읽는 것은, is likely to make you sleepy, 너를 잠오게 할 것이다. 즉, 좋은 장소가 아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의자가 좋으냐, 라고 했을 경우에, sit in a chair that requires you to sit straight. 똑바로 앉을 수 있도록 할수 있는 그러한 의자를 음, 선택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다시 4번으로 돌아가시면, 정답은 B번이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넘버 5. 올바른 독서 환경의 장점 두 가지. 기억나시나요? 올바른 독서 환경의 장점으로서는 내용에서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이 부분에 있네요. First paragraph를 보시면 되겠어요. The right involvement allows you, 너에게, to stay alert. 이거 하고요. And to keep all of your attention on the task. 네가 방심하지 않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너의 모든 집중력을 책에 쏟을 수 있도록 해준다. 이것이 The Right Involvement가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했으므로 이두 가지를 장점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이해가 잘 되셨나요? 스토리 10 여기 중급에서는 내용이 많이 어렵고, 어렵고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를 해석하는 것은 이미 초급과 입문, 입문 초급에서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 흐름을 파악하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문제를 푸는 것도 많이 익숙하게 될 것이고요. 그러므로 그러한 스킬을 많이 키우는 것을 연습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스토리 네, 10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스토리 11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